오케이, 그럼 다음 이제 인물에 가보자. 저기, 똑같은다. 도플갱어인가? 돌갱어인가? 하세요.
드디어 왔네. 기다리다 잠들 뻔했잖아.
깜짝이야.
<laughs> 역시 내 점성술이 틀릴 리가 없지. 이봐, 너 따라와.
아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는 점쟁이 같은 거야? 미안하지만 필요 없어.
그런 건가?
너 이 세계 사람 아니지?
깜짝 놀란.
네가 그걸 어떻게...
내가 사용하는 건 진정한 점성술이니까.
그냥 점성술이라는 게 아니야, 그냥.
더 궁금한 거 없으면 이제 가자.
옆바닥 누구니?
아, 귀찮아. 그럼 내가 차근차근 설명해줄게.
아니, 솔직히 말았으면 좀 말을 해줘야지. 저 좀 말을 해줘.
내 이름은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 이름을 잘못 기억하는 건 실례니까 평소엔 나를 모나라고 부르는 걸 허락할게.
그래, 완전 길어.
난 점성술사야. 마침 스승님 대신 몬드성에 가서 상자 하나를 가져오려던 참이었어. 이건 스승님이 50년 전 친구와 한 약속이거든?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 거동이 불편해서 내가 가져올 수밖에 없어.
그렇군.
상자를 가져오는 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왜 우리까지 같이 가야 되는 건데?
맞아. 너 혼자 가도 되잖아.
그게 난 상자를 보관하고 있는 그 사람이랑 한번 겨뤄보고 싶거든? 스승님은 친구와 오컬트 분야에서 평생을 겨뤄왔지만 승부를 가리지 못했어. 근데 만약 내가 그 친구를 이기면 사부님보다 더 대단해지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자기 체분 차려하는 거잖아, 그냥.
무슨 소리야? 이번 기회에 점성술의 위력을 증명하려는 것뿐이라고. 하지만 내 점괘 결과에 따르면 스승님의 친구는 몬드를 떠났고 지금 상자를 보관하고 있는 건 그녀의 수제자야.
그렇군.
분명 그 수제자도 나처럼 자신의 사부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방심해선 안 돼. 어떻게든 이번 싸움에서 이기고 싶어서 고민해보니 딱 네가 생각나더라고.
하지만 나 점칠 줄 몰라요. 그리고 나도 갑자기 왜?
스승님한테 물려받은 지식은 계속 계승되어야 해. 그녀를 만나러 갈 때 내 제자를 데려간다면 내가 훨씬 우세하다는 거 아니겠어?
에?
방 완료.
천형산 근처에 작은 객잔이 있어. 분명 음식도 맛있고 값도 싼데 왜 장사가 안 되는지 모르겠다니까.
아, 이거 하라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러 한다는 거 아니야?
우와, 객잔이 이런 곳에 있으니.
어,
모나, 마침 잘 왔어. 오는 길에 옥석 반지 못 봤니?
옥석 반지? 못 본 것 같은데?
거참 골치 아프게 됐네. 잠깐 방심한 사이에 슬라임이 그 반지를 삼켜버렸지 뭐야.
우리 찾아달라는 거잖아, 이거.
그건 우리 어머니가 주신 건데.
응? 그런 일은 걱정할 필요 없다고. 점괘를 잘 보는 모나가 있잖아.
그건 안 돼. 점성술은 진실을 통찰하고 운명을 관측하기 위한 진지한 학문이지 잡일이나 해결하는 게 아니야.
우리 어머니 반지가 어머니 반지가 잡일이야. 어, 너들 바라봐. 어머니 반지가 잡일이야.
그치만 사장님이 잘 챙겨줬다고 하지 않았어?
맞아. 하이님 잘 챙겨줬잖아, 거기다가.
이건 점성술사의 긍지와 마음가짐의 문제야. 만약 점성술이 모든 걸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한다면 별들에 버림받고 말 거야.
그건 안 되지.
너희가 도와주면 사례로 2만 모라를 주려고 했는데.
2만...
2만, 2만.
아니야! 그냥 반지를 줍는 사람은 이렇게 2만 모라를 벌 수 있으니 좋겠다고 생각한 것뿐이야.
이게 어떻게 따라간 사람이 누구더라?
그렇긴 하지만 사장님이 힘들게 장사하면서 그렇게 큰 돈을 들여 그 반지를 찾는다는 건 분명 남다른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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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도 변화 쩐다. 야, 면모를 바로 태도를 변화시켰어. 역시 이게 점성술? 이게 바로 점성술이라는 건가? 오.
이렇게 가버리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으니 한번 잘 찾아보자. 점성술 말고 다른 방법이 있을지도 몰라.
나랑 같은 생각이네.
이번 일은 너한테 맡길게. 이건
아, 찾았어! 이 반지, 아, 정말 예쁘다. 분명 엄청 비싸겠지? 으이, 나쁜 생각 안 했어. 빨리 주사장님한테 돌려주자.
나쁜 생각 같은데?
바로 이거야. 영영 못.
정말로 찾아내다니. 주사장님, 이런
그래, 맞아. 어머니께서 주신 이 253번째 반지를 잃어버렸다면 가족들 얼굴을 어떻게 봐야 할지 막막했을 거야.
야, 253번째 번째. <laughs> 야, 현지 또 사러 하나 사달라고 해라, 그냥.
암튼 정말 고마워. 이건 너희에게 주기로 한 모라야. 받아줘.
오케이.
<laughs> 그럼
그럼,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
빨라.
고생은 우리가 했는데.
이게 바로 스승의 고단이라는 건가? 완전 대학 교수 같은 데라고.
제자가 스승의 공을 가로채면 안 되지.
내 세상에 산 적이 없는데, 근데 진짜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부터 연습해야지. 안 그럼 몬드에서 탄로나고 말 거야. 그 수제자는 나처럼 아주 영리할 것 같단 말이지.
르
아, 엄청 우렁찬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열루.
아 참, 요 며칠 밥도 못 먹었겠구나. 그도 그럴 것이.
아, 조용히 해. 아하, 생각해보니 이번 일은 제자의 공이 컸던 것 같아. 이 돈으로 제자한테 맛있는 거나 사줄까?
와, 야, 배고프니까 태도 변화 뭐야, 이거. 이거 자기가 배고프니까 바로 바꾸네, 이거.
모나가 한턱 내는 거니까 뭐든 시켜도 되는 거지?
맞아요. 저도 시키겠습니다. 제일 비싼 걸로 주세요. 여기도 제일 비싼 걸로.
물론이지. 난 관대하니까. 대신 음식을 낭비하는 건 나쁜 거니까 먹을 만큼만 시켜.
오케이.
주문하시겠습니까?
네. 또 먹을래요.
이름 그대로 채소로 만든 전복이에요. 크고 살 많은 새우에 바싹하게 튀긴 감자를 입혀 식감이 독특한 요리예요.
겠네.
두부는 진귀한 재료는 아니지만 꽃게알과는 그야말로 천상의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저희 대표 요리 중 하나예요.
오.
저희 단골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로 죽순과 고기, 햄을 함께 끓여내 풍미가 깊은 수프예요.
오.
밥과 함께 곁들이시면 몇 그릇은 뚝딱이랍니다.
다 주세요.
그걸 다 우리 셋, 아니 2명 반인데? 너무 많아.
페이몬은 그렇게 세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건 아직 주문도 안 했다고.
맞아요.
탕수어, 절은 고추치킨, 그리고 진주비치 백옥탕.
알겠습니다. 그럼 이쪽 손님은 뭘 더 주문하시겠어요?
그나저나 지금까지
2만 모라쯤 되는 것 같네요.
와.
그럼
알겠습니다. 소면 한 그릇 맞으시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요리해드릴게요.
이건 우리가 나빴다. 이건 우리가 나빴다, 이거는. 페이몬, 이건 우리가 나빴다. 페이몬, 이건 우리가 나빴다, 페이몬.
사실 밥 먹을 때부터 궁금했던 건데, 돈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
야, 팩트는 나빠, 페이몬. 페이몬 팩트는 안 돼.
다 들리거든? 내가 한 통 내겠다고 했는데 그깟 모라 때문에 그랬을 리가 없잖아. 점성술사는 별들을 연구하는 데 전념해야 해. 만약 마음이 세속적인 것에 방해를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지지.
결국 돈이 없다는 거 아님?
특히 모라로 생리적 욕구를 과도하게 충족시키는 건 저속하고
사실은 배고픈 거 아님?
또 위험한 거야.
그건 우리가 나빴다.